영화와 구글로스로 떠나는 세계 일주
207일째 세계 일주. 오늘은 라인강의 황금을 지키는 세 요정들의 이야기, 라인의 황금, 바그너 오페라를 따라서 라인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페라의 한 장면들입니다. 오페라로 떠나는 세계 일주. 이분이 로렐라이 요정이죠. 라인강의 로렐라이 언덕에 있는 스위스에서 발원해서 보데호를 지나 저 북해로 들어가는 라인강입니다. 독일을 관통하죠. 그 로렐라이 라인강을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데호수와 슈바르츠발트 서쪽을 지나서 라인강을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프랑크푸르트, 하이델베르크가 있고 쭉 내려가다 보면 이 라인강 이쪽에 프랑크푸르트가 있습니다. 푸르트라는 말은 샘이 있다는 말입니다. 그리고 하임, 고향이란 뜻이고, 바덴이라고 있는 데는 목욕, 그러니까 물이 있는 도시라는 뜻입니다. 라인강 주변에 그런 이름들이 많습니다. 라인강을 쭉 따라가다 보면 그 유명한 라인강의 로렐라이 언덕이 보입니다. 로렐라이 언덕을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인강은 역시 로렐라이죠. 이 요정이 저 위에서 노래를 부르면 배를 타고 가던 선원들이 넋을 잃고 보다가 난파를 당했다는 그 어려운 코스입니다. 130m 정도의 언덕. 실제로 가보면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명성에 비해 별게 없는 3대 명소, 인어공주, 로렐라이 언덕, 브뤼셀의 오줌 싸는 아이, 뭐 그런가요? 그 세 개는 허방으로 소문난 세계 명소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이네의 시로 인해서 굉장히 로렐라이라는 말이 유명해졌죠. 로렐라이 언덕, 그 노래입니다. 건너편에서 로렐라이 언덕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겠습니다. 강가에는 저만한 언덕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.
저곳이 소문으로 요란한 로렐라이 언덕입니다. 그리고 로렐라이가 있는데 참 묘한 자세를 하고 있습니다. 로렐라이 강가에 있는 로렐라이 포즈가 요염해서 다시 한번 저 사진을 찾아봤습니다. 왼쪽에 보이는 게 로렐라이 언덕이고, 야릇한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군요. 내일은 쾰른, 로렐라이 언덕 뒤에 있는 쾰른으로 갑니다.